여름을 대표하는 과일 중 하나인 포도. 품질 좋은 포도를 생산하기 위해 꼭 해야 하는 중요한 작업이 있는데요. 알 솎기입니다. 포도는 품종별로 알 솎기 요령이 있다고 하는데요. 포도연구소에서 소개하는 포도의 알 솎기 방법을 알아봅시다. 포도의 열매가 빼곡하게 달리면 알 솎기를 해야 하는데요. 이 과정이 왜 필요한 걸까요?
포도 알 솎기는 개화가 끝나고 착립이 된 이후에 하는 건데, 알 솎기를 하지 않으면은 얘들이 서로 밀착돼서 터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밀착되지 않도록 알 솎기를 신속히 처리해야 되는 작업입니다.
포도는 열매의 크기에 따라 소립종과 대립종, 신품종 포도인 유럽종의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품종에 따라 알 솎는 작업을 달리해야 합니다. 먼저 크기가 작은 소립종 포도의 알 솎기 방법 알아볼까요?
캠벨 얼리는 요 전체가 그 오백 그램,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. 근데 요 한 알이 한 오 그램 정도밖에 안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캠벨 얼리는 오백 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요게 오 그램이니까 팔십 알을 만든다는 기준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. 전체를 팔십 알로 만드는 거고, 가장 중요한 거는 얘들이 서로 움직여야 됩니다. 이, 이거 보시면은 서로 안 움직이죠? 빡빡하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알 솎기 전용 가위라는 게 있어요. 상처를 주지 않고 끝이 이렇게 뭉퉁하죠? 그래서 이런 거 가지고 밖에 속에 있는 알을 이렇게 빼주는 요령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속에 있는 알을 이렇게 빼줘요. 속에 있는 알을 빠져, 빼줘가지고 얘들이 이렇게 서로 서로 잘 움직이지, 움직이면은 이런 알 솎기가 잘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체 남기는 알수는 약 팔십 알 정도를 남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열매의 크기가 큰 포도는 어떻게 알 솎기 작업을 할까요? 거봉과 같은 포도가 대립종 품종에 속하는데요.
지베렐린을 처리하는 거봉은 제가 알 솎기를 할 건데요. 자, 가장 중요한 거는 자, 이렇게 빡빡하기 때문에 뒷면이 잘 안 보이시죠? 자, 이 알 솎기를 끝내고 난 다음에는 제 손바닥이 환하게 보이도록 할 것입니다. 여섯, 처음에는 요 가, 제일 위에는 여섯 알 남긴 가지를 두 개를 남길 거고요. 그 밑으로는 세 알을 남긴 가지를 한 다섯 알 정도, 다섯 가지를 남길 겁니다. 그 다음에 두 알 하나를 남길 건데요. 제가 직접 시연을 해 보이겠습니다. 여섯 알을 남기는 걸 두 가지를 남기고 나머지는 잘라줍니다. 잘라줘요. 그리고 다음에 세 알 남긴 걸 다섯 알을 남기기 위해서 요 중간에 있는 거를 이렇게 잘라줄 겁니다.
자, 그리고 위로 붙-, 붙어 있거나 위로 향하고 있거나 아래로 향하는 포도알은 또 잘라줄 겁니다. 자요, 이렇게 잘라줘서 전체 알수를 약 삼십 알에서 삼십오 알을 남길 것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아까, 아까에 비해서 제 손바닥이 환하게 보이시죠? 이렇게 보이면은 알 솎기가 잘한 것이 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신품종인 유럽종 포도의 알 솎는 방법은 앞에 두 품종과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겠습니다.
유럽종 포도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까 캠벨얼리랑 다른 게 이렇게 이게 지경이라는데 지경이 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캠벨얼리랑 다르게 해야 되는데 제가 직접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이게 이제 알 솎기 가위잖아요. 요것도 요거를 지경을 자르는데 위에 거 긴 거는 두 개를 잘라줍니다. 그렇게 하고 요 중간에 한 칸 건너서 하나씩 잘라주면 돼요. 위에 있죠? 그 두 번째 한 칸 건너서 잘라줍니다. 그리고 다시 요 한 칸 있죠? 한 칸 건너서 다시 잘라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칸씩 건너서 지경, 지경 알 솎기를 해줘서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 해서 잘라줍니다. 그래서 전체 남기는 알수를 오십 알 정도 남기면 되겠습니다.
포도 농사에 들어가는 시간의 사분의 일이 알 솎기에 할애된다고 하는데요. 중요하고 힘든 작업인 만큼 어떻게 하면 알 솎기를 잘할 수 있을까요?
네, 알 솎기 하는 시절이 가장 바쁜 시절이거든요. 그런다 하더라도 알 솎기는 최대한 빨리 끝내야 알도 신속하게 크고 그리고 알 솎기 하는 노력도 상당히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빨리 신속하게 끝내야 한다는 것이 주의할 점이 되겠습니다.
지금까지 포도의 품종별 알 솎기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. 포도가 더 맛있어지기 위해서는 포도알과 포도알 사이에 적절한 간격을 남겨두는 알 솎기가 필요한데요. 고품질 포도 생산을 위해 품종에 맞는 알 솎기 작업을 제때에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.